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공기조화 냉동 10주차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습공기 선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습공기의 상태 표시를 위해서 12가지 용어가 나온다. 그래서 첫 번째 포화곡선 얘기했고요. 포화곡선은 상대습도 100%짜리 선이다. 두 번째로 온도가 두 가지가 있었죠. 건구온도와 습구온도. 건구온도, 습구온도. 그래서 우리 책에서는 건구온도가 이제 T로 쓰기로 하고 습구온도는 T-로 쓰기로 해요. 이게 이제 책에 따라서는 T dry bulb, T wet bulb 뭐 이렇게 많이 쓰는데, 간편하게 우리 책에서는 그냥 T와 T-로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건구온도는 온도 감온부, 요 sensing하는 부분 그대로 재는 거고, 습구온도는 요 sensing하는 부분에 헝겊 같은 걸로 해서 젖은 헝겊 같은 걸 붙여서 항상 물이 촉촉하게 적셔 있는 상태로 해서 온도를 재면 이 습공기로 이 수분이 증발이 일어나면서 잠열 때문에 온도가 더 떨어진다. 그래서 건구 온도보다는 dry bulb보다는 wet bulb가 일반적으로 더 낫다. 같을 수도 있다. 같은 경우는 포화 상태일 때, 상대습도 100%일 때는 증발이 안 일어나니까 그럴 때는 같지만 거의 대부분은 wet bulb 온도가 더, 습구 온도가 건구 온도보다 더 낮다. 그래서 얼마나 낮으냐를 가지고 습도를 판단한다. 거기까지 했어요. 그랬을 때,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젖은 헝겊에서 열 전달이 일어나서 여기서 증발이 일어나면서 이 sensing하는 온도가 더 낮아지는 효과가 있는데, 냉각하는 효과가 있어서 습구 온도가 더 낮은데, 이게 여기 바람이 분다고 치면 이 바람의 속도, velocity에 따라서 다르겠죠. 여러분들 열전달 배웠잖아요. 속도가 커지면 열전달이 더 잘 되지, 증발도 잘 되고 현열도 잘 되고 잠열도 잘 되고, 여기 지금 잠열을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열전달 자체가 더 잘 되니까 속도가 커지면, 그래서 실험을 했겠죠. 실험을 이렇게 했을 거야 분명히. 이게 습구 온도계를 제작하는 사람이 여기에 이렇게 습구 온도를 해서 습구 온도계를 달고, 어? 습구 온도를 달고, 바람을 불어줬겠죠? 바람을 불어줘. 속도. 그래서 건구 온도는 따로 재고, 여기 건구 온도도 재고, 건구 온도 T를 재고 T-를 쟀다. 그리고 온도는 항상 일정하게 이제 유지하려고 했겠지. 일정하게 유지한 상태로, 여기 수분을 달리하면서 속도, 바람을 불어줘. 먼저는 이제 속도를 키우면 키울수록 온도가 더 많이 내려가겠죠. 그러다가 속도가 얼마 이상 되면 더 이상 온도가 잘 안 떨어져. 그러니까 열 전달 계수가 어느 정도 속도 이상이 되면 이제 일정한 상태가 일어나는데 그게 한 3m/s쯤 돼요. 3m/s. 3m/s보다 속도가 크기만 하면 이제 일정하게 온도 하강이 일정한 양만 생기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습구 온도를 잰다고 했을 때는 그 방 안에 습구 온도를 잴 때는 적절하게 3m 이상이 되는 이 바람이 나오도록 해라. 그래서 초창기에 나온 센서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헝겊이 있고, 헝겊이 항상 젖어 있어야 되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물이 있어서 물에 이제 헝겊이 이렇게 담겨져 있어서 항상 이 물이 공급되게, 이해됐어요? 이게 물이라고 하고, 물통에 물이 잠겨 있고 헝겊에 연결이 돼서 항상 여기에 이제 수분이 유지되도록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제 바람을 불어줘야 되겠지. 그러면 뭐 이게 통이라고 하면은 이쪽에 구멍을 뚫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팬을 달아서 바람을 들여보낸다. 어? 그리고 이쪽은 나가게 한다. 구멍으로. 뭐 이렇게. 디자인은 뭐 꼭 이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개념적으로. 그래서 요 팬의 속도로 여기 바람의 속도가 3m 이상이 되도록, 알겠어요? 그렇게 해서 습구 온도를 재면 이게 이제 표준 습구 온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선 이 정도로 습구 온도와 건구 온도를 설명을 했어요. 우리 교과서에 보면 습구 온도 설명하는 부분 보면 습구 온도는 헝겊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감온부에서 열을 빼앗으면 건구 온도보다도 낮은 값을 나타낸다. 이해됐죠? 증발 상태 때문에. 그래서 이 감온부를 흐르는 공기의 풍속이 3m/s 이하로 되면 오차가 크다. 그러니까 3m/s가 기준이야. 그것보다 항상 더 큰 속도로 하면은 거의 오차가 없어진다. 그래서 온도를 나타낼 때 뒤에다 wet bulb를 붙여준다. 아니면 우리 책에서는 이제 당분간 T 다시 이렇게 T 다시 하면 그게 wet bulb, 습구 온도라는 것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될 게 4, 노점 온도, 이슬점 온도. 노점 온도는 아마 이게 이렇게 쓰기로 하고, 노점, 이슬점이죠. 이슬점, 이슬점. 영어로 이슬이 dew예요. Dew, dew, dew point. 그래서 건구 온도는 TB, 아니 건구 온도는 dry bulb temperature, wet bulb temperature, 그 다음에 이슬점 온도는 T, dew point 이렇게 쓰기로 해요. 아니면 줄여서 small t, T 다시, T double prime 이렇게 우리 책에서는, 일반화에서는 이렇게. 이슬이 생기는 온도죠. 이슬이 생기는 온도. 이슬점 온도니까. 어떤 현재 습공기 상태가 있어요. 어느 포인트, 현재 상태에서 온도를 쭉 내려봐. 온도를 쭉 내리면 아까 포화선에서 이 psychrometric 차트에서 여기 건구 온도, 아니 절대 습도 X, 건구 온도 T, 그 다음에 이게 포화선, 포화곡선, 포화곡선 이렇게 생겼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100%, 상대습도 100%, 60%, 50% 이런 식으로 쭉 그려지는데, 온도를 낮췄다. 현재 온도가 지금 여기라고 해봐. 여기 현재 온도 뭐 20도씨에 현재 뭐 여기 상대습도 75%, 뭐 그때 해당하는 게 뭐 0. 그램으로 할까? 그램으로 하면 예를 들어 뭐 10g이라고 해봐요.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이게 나중에 이제 뒤에 psychrometric 차트 보고 찾아야 돼. 예를 들어 10g이 들어있다. Dry air 1kg 중에 수분이 10g, 즉 우리 책에서는 0.01kg이지. 이렇게 들어있다. 한 10g 정도 들어있다. 이렇게. 또 온도를 낮췄어. 온도를 낮추면 어떻게 될까? 얘가 이렇게 가겠지. 온도만 낮추면, 그쵸? 여기 10g은 어디로 사라질 일은 없고, 밀폐된 공간에 습공기가 킬로그램당 10g이 붙어 있는데 온도를 낮췄다. 그럼 얘는 그대로니까 결국 상대 습도가 쭉 올라가지. 그래서 상대 습도가 100%까지 가겠죠? 여기까지 가. 여기서 더 낮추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상대 습도, 그 포화점보다도 온도가 더 낮아졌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슬이 맺히잖아요. 응축이 되지. 그렇죠? 그 포인트예요. 그래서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낮춰야지 나타나. 그러니까 포화점보다도 포화 온도보다 조금 더 낮춰야지 비로소 이슬이 탁 맺혀요. 이론적으로는 거기서 딱 맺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거기서 안 맺혀요. 조금 더 낮춰야 돼. 그래서 그 수분이 딱 응축이 시작되는 그 지점을 그 포인트를 노점 온도라고 그래요. 노점, 이슬점, dew point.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다 property입니다. 뭐 20도씨에 뭐 절대습도 얼마짜리는 dew point가 얼마다, 포화는 얼마다. 이게 다 서로 이 12가지 property 중에 두 개만 알면 상태점은 규정되는 거고, 그럼 나머지 값들은 다 이 표를 보고 찾아서 표나 그림을 보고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열역학적으로 물성 구할 때, 뭐 공기의 물성 구할 때 온도와 압력 조금만 알면 해당하는 밀도도 구할 수 있고 엔탈피 구할 수 있고 다 구할 수 있는 것처럼 이 공기와 습도가, 습기가 같이 있는 이 경우에도 어쨌든 뭐 온도와 습도를 알면 온도와 절대 습도 또는 온도와 상대 습도 이런 식으로 쌍만 알면 나머지 것들은 다 구해낼 수 있어요. 식으로 구할 수도 있고 차트로 구할 수도 있고 표로 구할 수도 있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온도, 건구 온도 T, 습구 온도 T 다시, 노점 온도 T 더블 대시 또는 double prime로 쓰기로 하고, 또 다른 책에서는 그냥 T하고 하첨자로 dry bulb, 습구는 wet bulb, 노점은 dew point라고 쓴다. 그래서 이걸 잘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안 헷갈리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절대 습도 5번. 절대 습도, 상대 습도가 제일 중요해요. 절대 습도. Absolute, absolute, absolute. Humidity죠? Humidity. 습도는 humid, humid하다, 습하다, humidity. 정의를 잘 알아야 돼요. 정의를 건조 공기 1kg과 공존하고 있는 수분의 양. Total이 아니고 건조 공기. 그러니까 습공기라고 하면 여기 건조 공기, 건공기, 건공기 플러스 수분이잖아요. 수분. 이렇게. 그래서 습도가 높으면 수분이 더 많이 붙어 있는 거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의할 때는 총양분의 총질량분의 뭐 수분 질량, 이렇게 해서 몇 퍼센트가 있다. 또는 몇 그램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그런데 수분이 달라지면 총량도 달라져. 그래서 불편해요. 그래서 총량으로 하지 말고 그냥 건공기 질량분의 수분 질량 이렇게 좀 특이하게 정의를 하고 그것을 절대 습도라고 하자. X라고 하자. 절대 습도. 이게 심플해요. 절대 습도는 건공기 질량이니까 mass of air, dry air, dry air. 책에서는 뭘로 했어? Dry air. 그냥 우리 air로 합시다. Air, air. Air의 질량분의, dry air예요. Dry air 질량분의, 우리 책에서는 그 notation 없으니까 제가 그냥 쓸게요. Dry air분의 water vapor 이렇게 씁시다. 수분, water vapor. Air 1kg당 수분이 water vapor가 몇 킬로그램이냐? 그러니까 단위가 뭐냐면 단위가 킬로그램 나누기 킬로그램이야. 이렇게 무차원 단위야, 무차원 단위. 다만 여기 이제 아래 킬로그램은 dry air라고 표기를 해줘요. 건공기 1kg당 수분이 water vapor가 몇 킬로그램이냐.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0.01이다. 그 얘기는 건공기 현재 습공기 상태가 절대 습도가 0.01이라고 하는 것은 1kg의 건조 air당 건공기당 수분이 0.01kg, 즉 10g 들어있다 하는 뜻이야. 아시겠죠? 이걸 해독을 잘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 책에 보면 어떻게 식이 나와 있냐면 <clears throat> 책에서 우리 책에 보면은 식이 나와 있죠? 절대 습도 X라고 하고 X의 단위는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 dry air. 정의로 하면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Dry air의 질량 air분의 water vapor의 water vapor, water vapor의 수분의 질량 이렇게 정의를 했다. 그런데 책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X는 0.622, 622 압력으로 나와 있어요. 압력. Water vapor의 압력. 그 다음에 총압력. 그 습공기 총압력 빼기 water vapor의 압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식과 이 식이 같은 식이야. 같은 식. 왜 같은지 내가 설명을 해드리면 원래 정의는 이거잖아요. 원래 정의는 dry air 킬로그램당 water vapor의 킬로그램이다. 그쵸? 이게 원래 오리지널 정의지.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압력으로 표현해봐. 압력으로. 왜냐면 우리가 측정하는 게 압력으로 측정하기가 좋거든요. Mass보다도. 그러니까 압력으로 측정했다고 쳐봐요. 현재의 압력 재고 만약에 수분의 압력으로 안다고 치면 이제 water vapor의 증기압이지. 수증기 압력. 압력으로 표현해보면 이상기체로 볼 수 있죠. 보통 대기압 조건에서 많이 하니까. 그러면 이상기체식에서 이상기체식은 PV는 MRT죠. MRT. 그럼 공기에 대해서 적용하면 PA, A라고 합시다. 하점차, air. Air의 pressure 곱하기 볼륨은 그대로. 지금 이 주어진 여기에 air가 있고 water vapor가 있어요. Water vapor. 이게 두 가지가 같이 있어요. 습공기니까. 볼륨은 동일한 볼륨 내에, 그쵸? 이런 상태야. 자, 그러면 그때 우선 공기만 따로 빼서 생각해봐. 그럼 공기는 이상기체니까 PAV는 M, 공기의 질량, 그 다음에 공기의 R, 그 다음에 T는 같겠죠? T는 V와 T는 일정하겠지. 지금 한 공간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수증기만 따로 해봐요. 수분만 따로 뽑아서 이것도 지금 증기 상태로 있으니까 이상기체로 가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PW, 수증, 공기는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이제 수분만 있다고 생각하고 해봐. 그러면 PW의 볼륨은 똑같이 V고, 그쵸? 그 다음에 수분의 water vapor의 질량, 그 다음에 수분의 뭐야? 기체 상수, 그 다음에 온도는 똑같고, 이렇게 이런 관계지. 그러니까 이 식에서 여기다 대입하면은 M 대신에 뭘 쓰면 돼요? MW 대신에 PV 나누기 RT, PV 나누기 RT, RWT 이렇게. 이쪽도 PV인데 PAV 나누기 RAT 이렇게.
V는 동일하고 온도도 동일하니까 남는 건 뭐냐면 질량비가 압력비로 바뀌면서 뭐가 곱해져요? 여기 저 기체 상수가 뭘로 곱해져? 이게 뒤집어서 곱해지지? RW분의 RA요. 이렇게 바뀐 것 뿐이야. 질량이 압력으로 바뀐 거예요. 지금 압력으로 표현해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거 PA는 뭘까? 여기서 그냥 P는 공기의 압력 더하기 수증기의 압력 합한 거를 압력이라고 하고, 전체 압력. 전체 압력으로 쓰면 PA 대신에 그냥 P 빼기 PW로 쓰면 되겠지. PW의 함수로 이렇게. RA와 RW만 알면 되겠네. RA는 얼마예요? RA. 공기의 R값. 공기의 R값 287이지. 287. 287 줄 per 킬로그램 켈빈. 이건 뭐 물성이나 마찬가지니까. 수증기의 R은 뭐예요? 46. 수증기 압력은 462인데, 462. 462 줄 per 킬로그램 켈빈. 물론 이걸 각자 킬로칼로리로 고쳐서 해도 상관없어요. 이 B는 일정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462분의 287 PW 나누기 P 빼기 PW 하면 요게 0.62가 나와요. 0.62. 수증기와 공기의 기체상수와 수증기 기체상수의 비가 0.622 이렇게 그래서 나온 건데, 우리 열역학 시간에 기체상수 얘기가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기체상수, 우리가 저기 쓰고 있는 저 기체상수는 정확하게 하면 특정 기체상수예요. 특정 기체상수. 영어로는 Specific Gas Constant. 가스 종류에 따라 다르다 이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 공기 같은 경우는 공기의 R은 287 줄 per 킬로그램 켈빈 또는 도씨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것은 PV는 MRT 이걸 만족할 때의 그 값이야. 그 값. 그래서 이거는 킬로그램 base로 표현한 거죠. 킬로그램 base로. 우리 기계과 같은 경우는 이상기체식이 다 킬로그램 base로 여기다 킬로그램당 줄 per 켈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화학과나 화공과 같은 경우는 몰, 화학 반응이니까 이 몰 base로 기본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몰 base로 쓰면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PV는 N몰, 그 다음에 몰로 표현된 R, R bar라고 그래. 그걸 R bar 또는 뭐 볼드체로 쓰여져 있죠. R bar T 이렇게. 이것은 몰, 킬로몰, 킬로그램이니까 킬로몰, 킬로몰로 표현된 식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M은 킬로그램이고 요 R은 줄 per 킬로그램 켈빈 또는 도씨. 여기 N은 킬로몰이고 요 R bar는 줄 per 킬로몰, 킬로몰당, 킬로몰 켈빈 이렇게 써. 이렇게 되면 몰이나 킬로몰 단위로 이거 쓰면은 이건 가스의 종류와 아무 상관없지. 그렇죠? 몰이 뭐야, 몰이. 몰의 정의가 뭐였어, 몰. 몰의 정의가 뭐야? 몰의 정의. 몰이 뭐예요? 어? 몰이 뭐지? 몰이라고. 1몰이 뭐야, 1몰. 어떤 분자가 몇 개 있다. 몇 개, 그걸 한 묶음으로 해서 몰이라고 그래. 몇 개. 분자 몇 개를 몰이라고 해요. 어? 6 곱하기 10의 23승 개. 그 아보가드로 수라고 하잖아. 네? 수소와 산소를 해서 수증기를 만드는데, 어? H2하고 O2를 합쳐서 H2O가 될 때, 어? 써야 되겠네. 여기다 써볼게. H2와 O2를 더해서 H2O가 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숫자를 맞춰야 되잖아. 분자 개수를. 여기 두 개가 나오고 여기 두 개가 나오려면 여기 두 개가. 그래서 수소 분자 두 개, 산소 분자 하나, 그러면 물 분자 또는 수증기 분자 두 개가 나오죠? 이렇게 딱딱 떨어뜨리려면 그 실험을 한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수소 분자 두 개를 구해가지고 수소 분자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두 개를 구하고 산소 분자 좀 큰 거 이렇게 구해가지고 얘를 통에다 넣었어. 그리고 오래 기다리니까 얘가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런데 이걸 하나씩 두 개 잡아내고 하나 잡아내고 보통 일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고 6 곱하기 10의 23승계 어마어마한 양을 한 묶음으로 하자. 그래서 수소 2몰, 산소 1몰 하면 물이 2몰이 딱 떨어진다. 그래서 그 몰이라는 게 결국 이런 게 몇 개냐? 분자가 6 곱하기 10의 23승계. 여기에 1몰이에요. 그럼 킬로몰이면 6 곱하기 10의 26승계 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다시 돌아가서 보면 어떤 임의의 분자 6 곱하기 10의 26승계 1몰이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 식이 만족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R바는 universal이에요. Universal. 8314야. 8314 줄 per 킬로그램, 아, 킬로몰이지. 줄 per 킬로몰 켈빈 또는 도씨. 8314. 이건 universal이에요. 그래서 일반 기체 상수라고 불러요. 기체 상수. Universal하다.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요 특정 기체 상수와 일반 기체 상수의 관계만 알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임의의 R을, 특정 기체 상수 R은 일반 기체 상수를 분자량으로 나누면 돼요. 이렇게. 요 두 관계에서 N몰이 있다. N몰. N몰의 질량은 몇 킬로그램일까? N킬로몰이 있다. N킬로몰이 있어요. 지금 N킬로. 어떤 수소가 N킬로몰이 있어. 그럼 이건 킬로그램으로 하면 얼마야? M은 N킬로몰 곱하기 뭐 분자량을 하면 되잖아. 분자량. 분자량은 수소가 2라고 하는 것은 수소가 2킬로몰이 2kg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그 분자량, 요게 킬로그램 per 킬로몰이니까 여기다가 킬로몰을 곱해줘야 킬로그램이 되겠지? 그쵸? 그러니까 이 식이 이 식이 같은 식인데 이 식 M 대신에 뭐 N 곱하기 M 분자량 RT 보니까 MR이 R바네. MR이 R바. 그래서 R은 R바 나누기 M. 그래서 공기 같으면은 공기의 R을 구하고 싶다. 우리 287이라는 걸 암기는 하고 있지만 잘 모른다. 그러면 공기의 분자량만 알면 돼요. 공기의 분자량 얼마지? 29예요. 29쯤 돼요. 29. 그 다음에 요건 일반 기체상수 무조건 암기하고 8314. 이건 암기하고 분자량으로 나눠. 그러면 얼마야? 287. 그러면 수분, 수증기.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수증기의 R이었어. RW. 수증기 RW. 일반 기체상수 나누기 수증기의 water의 분자량. 8314 나누기 water는 H2O죠? H2O니까 얼마야? H가 1이고 2. 에다가 16. 그러니까 18이네. 18. 그쵸? H2O니까 18. 그래서 이게 4, 46인가 나와요. 아까 내가 했었지? 여기서. 여기 462. 이게 462. 그래서 여기 아까 R 공기의 특정 기체상수 287, water vapor의 기체상수 462. 그래서 287 나누기 462가 0.62 나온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정의식은 이렇게 되고 여기서 바로 그냥 0.622 나누기 압력으로 환산하면 PW 나누기 PA다. 이렇게 바로 넘어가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PA를 보통 바로 측정 안 하고 0.622에 P total 값을 측정하니까 P 빼기 PW 분의 PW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절대 습도의 정의를 살펴봤어요. 절대 습도의 정의는 건공기 1kg당 수분이 몇 kg이냐. 그래서 그게 0.01이다. 그러면 수분이 0.01kg이 붙어있다. 건공기 1kg에 그런 뜻이고, 그걸 이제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을 이용해서 압력으로 표현하면 수증기의 분압 PW 나누기 건공기의 분압 곱하기 0.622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아시겠죠? 그럼 잠시 쉬었다가 3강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